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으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하죠. 31절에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종말의 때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죠. 52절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그때에는 주님께서 딱 두 개로 나눈다고 설명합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두 그룹으로 딱 나눈다라는 거예요. 뭐 중간 그룹도 없어요. 딱 두 그룹입니다. 그래서 33절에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성경은 이제 양을 좋은 쪽으로 설명을 하죠. 그렇죠? 한마디로 말하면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딱 이렇게 정해 놓은 겁니다. 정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24절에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예. 오른쪽에 있는 양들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들에게 천국을 허락하시는데 그들에게 주어진 상급이 엄청납니다. 나라를 주세요. 나라를. 그렇죠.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들에게 나라를 주십니다. 엄청난 상급을 받죠. 예. 근데 이 천국과 지옥으로 뭘로 나누냐가 굉장히 이게 좀 controversial 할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천국 갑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가잖아요. 그렇죠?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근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맥락을 보면 그렇게 안 느껴져요. 말씀만으로는. 왜 그렇게 생각되냐 보세요. 35절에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주님이 오른쪽에 있는 양떼들에게 그렇게 합니다. 내가 목마를 때, 내가 배고플 때 너희가 다 주었다. 그리고 나를 내가 나그네 될 때 영접해 줬다. 36절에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하세요. 너희들이 나한테 그렇게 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30절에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자기들 한 적이 없는데 주님은 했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38절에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입혔나이까? 예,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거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우리는 한 적이 없는데 주님이 했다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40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예, 여기서 굉장히 키워드가 뭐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거다. 예, 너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정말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바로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줬다면 바로 나에게 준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것만 보면 마치 구제가 천국에 가고 안 가고의 결정을 주는 것처럼 느껴져요. 구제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를처럼 여겨지거든요. 그죠?
또 41절에 보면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죠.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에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불에 들어가는 자들이죠. 근데 왜 이들이 지옥불에 들어가느냐? 42절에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그들이 얘기해요. 44절에 그들 대답하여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오히려 이들은 자기들이 했다고 얘기해요. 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주님은 안 했대요. 자기들은 했는데 자기들은 주님은 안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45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 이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여기도 또 조건이 뭐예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했느냐 안 했느냐. 바로 그것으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건 구제겠죠. 그렇죠? 구제를 했느냐 안 했느냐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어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결정타는 46절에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의인이 누구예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자를 도와준 자는 의인인 것처럼 이 맥락이 그렇게 보여집니다. 정말 구제가 이 영생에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믿음은 어디 간 걸까요? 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그래서 자세히 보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뭐냐면, 한 그룹은 자기들이 뭘 했는지 몰라요. 한 그룹은 자기들이 뭘 했는지 몰라요. 근데 했대요. 예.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예수님을 쫓았던, 예수님을 따르던 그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그룹가 따랐어요. 두 그룹이. 한 그룹은 예수님을 정말로 맹목적으로 쫓은 거예요. 믿고 따른 거고, 한 그룹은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따른 거예요. 바리새인들. 예. 근데 공교롭게도 그 두 그룹의 차이가 있어요. 하나는 기득권을 잡은 자들이고 부자들이고, 예? 권력을 잡은 자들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지금 이 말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요. 또 한 그룹은 공교롭게도 가난한 자들이고 핍박받는 자들이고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죠. 따라다니는 거예요.
예. 그 두 그룹이 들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찢어지게 가난한 자들이 지금 주님을 쫓아요. 예. 근데 주님을 쫓는 과정 속에서 주의 힘들고 어려운 자기랑 같이 따라오는 사람들을 보면서, 예? 그들을 무시할까요? 아니에요. 무시할 수가 없죠. 자기도 같은 존재예요. 무시하지 않아요. 그리고 뭔가가 생기면 나눠 먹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난한 사람들은요, 더 그냥 자기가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서로 나눠 먹으면서 주님을 쫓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들은, 이 가난한 사람들은요, 굳이 구제라고 생각하고 한 게 아니에요. 구제라고 생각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과 동급으로 여기고 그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한 거예요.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을 따르면서. 예. 그 여기에는 이미 이렇게 깔려진 조건이 뭐냐면 주님을 따르고 있는 자들에게 향한 말씀이에요. 다른 말로는 주님을 믿고 있는 자들에게 벌어지는 일이에요. 주님을 따르다 보면 예, 힘들고 어려운 자도 따르고, 주님을 따르다 보면 또 주님 때문에 감옥에 가는 자도 있고, 주님을 따르다 보면 헐벗은 자도 있고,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교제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된 교제를 해나가는 모습을 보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자기들이 한 걸 몰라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걸 몰라요. 근데 이건 당연히 그들의 삶 속에서 젖어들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서 따르는 과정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대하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저절로 되어지는 행동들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걸 우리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예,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바리새인들이나 기득권을 잡은 자들은 다 자기들이 그 얘기를 들었잖아요. 방금 전에 앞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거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얘기를 들은 이 부자들은 자기들은 분명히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들은 늘 일정한 금액을 구제헌금으로 냈거든요. 구제헌금을 냈어요. 일정한 금액을. 예. 그리고 율법상 가난한 자들을 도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들은 제대로 신앙, 이 구약의 법을 따른 자들은 10분의 1은 구제헌금을 해요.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줘요. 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했다 그랬는데 주님이 갑자기 너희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했어? 우리가 왜 안 한 거예요? 우리 했잖아요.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의 베이스에는 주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을 믿는 믿음 없이 이들은 자기의 의를 위해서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건 주님이 탄 거라고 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를 율법을 지켜서 자기가 천국 가기 위한 도구로 그 작은 자를 사용한 것뿐이라는 거예요. 인간을 도구한 거죠. 인간을 도구한 거예요. 바로 그 얘기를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했다? 그거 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 왜요? 그들의 밑바닥에 깔려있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가 없는 거예요. 주님과의 교제 없이 그냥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잘난 자를 잘난 체하기 위해서 인간을 도구한 것뿐이고, 예? 주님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밑에 깔려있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 주님을 믿는 믿음, 이 관계 속에서 무엇을 했느냐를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지극히 작은 자에게 우리가 도와주고 사랑을 베푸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주님 안에서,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 자연적으로 나오는 행동이에요. 천국 가기 위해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할 줄 아는 바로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을 믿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동행하며 주님을 사랑하기에 정말 지극히 작은 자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도 사랑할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를 위해서, 내 의를 위해서, 나를 잘난 체하기 위해서, 예, 사람을 어떤 도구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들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돕는 것이 우리의 모습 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고 칭찬의 도구로 삼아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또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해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